우리 이 시간 예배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함께 드릴 찬양은 더 원합니다 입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하시니 깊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만을 기대하오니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의 일상 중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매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네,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 QT 광고입니다. 우리 다음 청소년부 친구들 여러분들의 QT 생활은 안녕하신가요? 혹 아직 시작하지 못한 친구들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QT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의 습관을 배우고 그 거룩한 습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이번 주부터 환대 21일 캠페인이 시작됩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도 21일간 환대일기를 함께 적으면서 환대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볼까요? 샬롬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과 하나된 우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종종 심심치 않게 우리는 하나라는 구호를 듣습니다. 보통 어떤 상황에서 이런 구호를 듣고 외칠까요? 축구나 농구 활동 같은 체육대회나 수련회 혹은 특정 동아리 활동을 할 때 우리는 하나야, 우리가 하나가 되자 라고 말하며 파이팅을 외칩니다. 혹은 정말 친한 친구들끼리도 자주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린 하나야, 그러니까 너 배신하면 안 된다. 장난으로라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순간 우리의 마음은 조금이나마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형식적인 말이라고 해도 말이죠. 말에는 힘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는 단체 활동에 힘을 내게 됩니다. 어색해서 참여하고 싶지 않다가도 우리가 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한마디라도 더 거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하나야 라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아주 깊은 소속감과 친밀감을 동시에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너가 서로 연결되어서 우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전혀 이상하거나 부끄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본성적으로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마음을 숨기려고 까칠하게 대하는 것이 더 어리숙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필연적으로 어떠한 모임이나 그룹에 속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같은 학교, 같은 반, 같은 동아리, 같은 교회와 같은 그런 이름으로 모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따뜻함과 친밀함을 느끼게 해주는 하나됨, 연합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한 모든 건강한 연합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은 가장 우선된 연합, 가장 중요한 가치를 품은 하나됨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고 그 그늘 아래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볼 때 연합과 더불어 기억해야 할 키워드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무엇을 믿으라는 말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건져내시기 위해 이 땅에 직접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온전한 사랑의 복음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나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간단히 말해 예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마음의 감동을 받아 행동하게 되는 것, 이것이 곧 믿음입니다. 즉 믿음은 우리의 지와 정과 의를 모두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는 우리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과 하나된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과 하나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긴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죄에 대해 죽었다는 말이 과연 무슨 뜻일까요? 죄에 대해 우리가 죽었다는 것은 죄가 우리를 지배하던 것으로부터 죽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한 예수님의 죽음이 곧 죄에 대한 우리의 죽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됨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 살아있을 때 우리는 마치 죄가 가득한 썩은 물웅덩이 속에 갇혀서 죄를 호흡하고 죄를 마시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인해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 완전히 죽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죄로 가득한 썩은 물웅덩이 속에서 건짐을 받았고 이제 더 이상 죄를 호흡할 수도 마실 수도 없는 상태로 옮김을 받았습니다. 죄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하나됨을 통해 썩은 물웅덩이에서 빠져나와 깨끗하고 넓은 바다로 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광대하고 생명력 넘치는 바다를 경험하면 그 자유롭고 아름다운 바다의 행복을 맛보게 된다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는 결코 다시는 그 죄로 가득한 썩은 물웅덩이로 향해 얼굴을 들이박는 어리석은 자리로 향하지는 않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악된 본성에 대하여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모든 죄의 경향성을 거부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과 하나된 성령의 교제를 나눌 때의 그 기쁨과 평안이 죄가 주는 찝찝하고 일시적인 쾌락은 상대도 되지 않을 만큼 거대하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영원한 행복의 자리로 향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될 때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하여는 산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의 약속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하나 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죄에 대한 우리의 죽음과 연결되어 연합된 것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이 이제 우리와 연합하여 우리 또한 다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 거듭남을 통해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우리는 의를 위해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또 하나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인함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인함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인하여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죄를 멀리하고 착한 행실만을 따르는 존재라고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친구들을 미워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바울은 정말 잘 알고 있다는 듯이 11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여길지어다 라는 부분입니다. 여긴다는 이 말은 곧 우리가 계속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떠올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는 자리에 있지만 곧바로 그 죄의 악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의 자리로 돌아가야 하며 죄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자가 되고 싶다고 고백하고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영원에서 영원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친히 하나됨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완전한 하나님의 초청이 여전히 여러분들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는 매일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사랑의 주님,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간섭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당신의 아들을 보내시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큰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도 능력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신 의로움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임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의 모든 생명을 드리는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